근데 내가 그럼 만약에 은혁이 거 봐주다가 야 이거 누구 횡령 같은 거 조심해야 되는데?
아.
그 의심할 사람은 어차피 그 한 명밖에 없잖아.
자격증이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자격증 아니.
뭐 이게 확실한 거야?
자격증 없고. 근데 이번에 그 앨범 막 뭐 일 위 했었잖아.
지금 솔로에 미친 사람이에요.
<laughs> 내가 솔로에.
<laughs> 야, 미치진 않았어. 공약으로 제가 일 위 하면 저 은퇴하겠습니다 했는데 한 거예요, 일 위를.
아 진짜?
그래서 이름을 은퇴로 바꿀 뻔.
<laughs> 아 은혁에서 은퇴로.
예.
은혁이가 좀 힘들었으니까 동해가 쏘리 쏘리 한번 보여주자.
<laughs> 이런 흐름인가 봐. 해봐.
갑자기 뭐.
<laughs> 벌써 시간이? 자극적인 게 없어서 그래?
어, 요즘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러면 둘이 이거 거품 키스 한번 할래?
아니야.
<laughs> 자, 오늘은 어, 타로 라떼나 한 잔 마시면서 타로를 보려고 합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디저트 삼구라는 브랜드인데 매장이 전국에 한 오백 개 넘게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올해 서른아홉 살 만으로, 예, 나이도 또 비슷하게 라인 맞췄죠. 예, 그래서 굉장히 저랑은 일맥상통하고 있는 그런 디저트 삼구다. 당 충전, 예, 하기 위해서 한 잔. 이게 타로 라떼, 타로 라떼. 음, 아래 이거 보이죠? 요거, 요 밀크티 아래, 요거 아래, 아래 있는 라떼 아래 깔려 있는. 음. 어, 그리고 라떼도 라떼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메리카노 너무 좋아하는데 저 베이글 아메리카노가 참 눈에 이렇게 가네요. 커피 위에 저렇게 동그랗게 베이글이 올라가 있는 게 특징인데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끼니를 좀 못 챙겨 드시는 직장인 분들 있잖아요. 출근 전에 아마 식사 대용으로도 요거 주문해서 들고 가면 딱일 것 같기도 해요. 요거 너무 좋을 것 같고. 어? 그냥 베이글 맛이 아니라 그 약간 좀 어니언 맛이. 어, 어니언, 그죠? 어니언 이게 좀 있네. 오, 어니언 맛이어가지고 이게 아침에 어니언을 시작하기 딱 좋지. 아침에 먹기 좀 좋은 것 같은 게 이게 빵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소화도 금방 될 것 같고, 디저트도 같이 이렇게 챙겨주셨는데 디저트 삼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그 디저트 뭐 커스타드, 크로칸슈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야, 이렇게 부셔지네. 음. 갑자기 막 힘 때려 부을 때 그때 먹으면 너무 좋은데 딱 너무 달달하고 맛있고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가 디저트 삼구에서 저희 그 용타로 용용이들을 위해서 디저트 삼구 어플에서 카테킨 아메리카노 이거를 천 잔 정도를 무료 쿠폰, 그죠? 천 잔? 야, 규모가 다르죠. 천 잔 정도라는 거는 보는 용용이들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에서 네, 아메리카노 꼭 한번 더보기란에 만들어 드릴 테니까 아메리카노 한 잔씩 하시면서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나올 게스트가요, 올해 그 데뷔가 이십 주년이라고 하는데 저랑 비슷하죠. 예. 이게 또 동시대를 뭔가 이렇게 같이 한 동생들인데,
맞네, 이천오 년 데뷔.
맞아 맞아 놓쳤어.
어, 하나 좀 썰을 말씀드리자면 이 친구들 데뷔하는 걸 봤어요. 등촌동 그 공개홀에서 그 의자 사이에서 몰래 자고 있었는데 웃찾사 할 때 그때 당시에 그 리허설 하는 거를 딱 봐서 아, 저게 데뷔구나 해서 눈여겨봤던, 예, 그리고 이 팀들의 구성원들과 웬만큼 다 친분이 있어서 익숙하죠. 저한테는 굉장히 동질감이 있는 그런 동생들입니다. 자, 이십 년대 한류를 대표했던, 어, 이천 년대야. 이십 년대랜다.
형!
디씨유구나, 디씨유.
이십 년 된 너무 같지?
이십 년대면 그 너무, 예, 약간 그 철기시대 전이구나. 예. 이천 년대 그 한류를 대표한 케이팝계의 그 우량아, 케이팝계의 시조새입니다. 예.
진짜 시조새잖아 그러면.
음.
<laughs> 이십 년 되면.
지금 또 한 회사의 어엿한 대표이사로 또 두 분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동해, 은혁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
앉으시죠.
이십 년대 가수 <laughs> 슈주입니다.
아유, 앉으시죠, 앉으시죠. 이제는 뭐, 아유, 뭐 이십 년이라는 게 이제 시작인데요, 뭐.
네. 이십 년 되면 진짜 시조새죠.
진짜 시조새지. 화석, 화석.
네, 그럼 지금 백 살인데 지금. 네.
<laughs> 아니, 슈퍼주니어 D&E. 어, 두 분이 회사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네.
재작년 구월부터 시작했죠.
재작년 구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구월.
네네네.
친분이 있는 게스트들한테는 반말을 편하게 하니까? 어, 편하게?
네, 편하게 하세요.
동해한테는 말을 안 놨던 것 같은데?
아, 그때 욕 몇 번 했을 때는, 욕할 때는, 예.
아, 그치, 그때, 그, 그때는 어, 맞아, 맞아.
아, 욕할 때는 막, 예, 예.
그랬었는데, 이제 윤재가 이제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입에 욕을 걸고 살 수가 없으니까.
아, 아, 애기가?
아니, 그리고 디저트 삼 구 깔아놓고 쌍욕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laughs> 약간 좀 그렇잖아.
그쵸?
근데 오늘 근데 좀 말 편하게 하면서.
형, 편하게 하세요. 네.
이게 형이 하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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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게, 아, 이게 형이에요?
아까 형이 이게 형이 거라고 그랬잖아요.
아니야, 이거 피피엘, 피피엘.
아, 이건 피피엘이고.
이게 어떻게 내 거야? 이건 말도 안 되지.
아, 그리고 저는 심지어 이게 형이랑 비슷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이거? 이 모습이?
야, 이것도 연륜 있게 또 해주네, 또. 살짝 또.
그러니까, 예, 예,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잖아, 또.
예. 아, 근데 인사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디엔입니다. 우린 슈퍼주니어요.
어. 어요. 아.
잠깐만, 어예요 하나 하네.
네, 뭐
아, 네네.
쉽게 가네, 쉽게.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어예요. 손만 뻗고.
네.
앞에 근데 슈퍼주니어 어예요 전에 어 디엔이입니다. 이걸 깔고 가는구나, 이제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한 사람씩 인사할 땐 D 오빠
아.
네.
먼저.
네, 안녕하세요. 디오빠 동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오빠 은혁입니다.
은혁입니다. 아니 근데 나는 워낙에 뭐 둘이 동안이긴 해. 너무 동안인데 근데 동안이어도?
곳곳에 흔적이 있죠. 그래도 세월의 흔적.
아, 팡이 없는데?
팡?
곰팡이 없는데 곰팡이?
아,
<laughs> 팡이 하나도 없는데?
팡이가 벌써 있으면은 안 되죠.
야, 내 저기 현실 친구들 팡이 엄청 많아.
아, 그래요?
젖이랑 쥐젖이랑. 그지? 우리 알잖아.
아, 알죠, 알죠, 알죠.
니네 동, 니네, 야, 니네 또래들도, 그지?
아, 있죠, 있죠, 있죠.
젖이랑 팡이 엄청 많잖아.
예, 예.
근데 이번에 그 앨범 막 뭐 일 위 했었잖아.
저희 제가 그 뮤뱅에서.
그지?
아 근데 진짜 놀라긴 했어요. 왜냐면 예전에는 진짜 팀으로서 뭐 많이 해봤지만 이게 혼자서 처음이잖아요.
말이 안 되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할 줄도 모르고 그 음악방송 때 그 방송 중에 공약으로 제가 일 위 하면 저 은퇴하겠습니다
아, 진짜?
네.
했는데 한 거예요, 일 위를. 그래서 이름을 은퇴로 바꿀까 생각.
<laughs> 아, 은혁에서 은퇴로.
예, 예, 뭐 비슷하니까 살짝 해가지고.
표현이 이거밖에 없다. 안 죽었다.
아, 그쵸.
어, 진짜.
예.
아, 근데 왜 나는 개인적인 질문인데 누가 더 주먹이 뜨거워?
주먹이 뜨거운가?
아, 진짜 네가 네가 더 뜨거워?
어, 예. 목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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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포.
아, 진짜? 가끔 화내면 너 깨갱해?
예, 뭐. 아, 저는 뭐 가만히 있어요.
아, 진짜? 아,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고, 어, 예, 막
그러니까 옷을 약간 시골 건달처럼 입었네, 오늘 느낌이.
몸이 지금 이만해 보여, 지금.
오토바이 타고 왔어? 아니지?
<laughs>
추위를 잘 타가지고 네, 차 타고 왔어요.
그리고 워낙 운동 많이 하잖아. 너 짐종국 채널 나가가지고 봤어.
예.
몸도 진짜 좋더만.
아,
우리 팀을 터, 터보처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안 되네.
저희 이제 레퍼런스로
야.
롤.
잡았죠.
<laughs> 진짜 싸울 일은 없어요.
네.
저희 슈주 싸움 많이, 많이 하잖아요.
어, 많이 원래 그런 그룹이잖아.
네.
치고받고 많이 하고.
근데 저희 둘은 싸울 일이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동해가 저한테 서운할 때가 되게 많았었죠.
그쵸, 많이 했었죠.
아.
예, 저는 약간 그 성향 자체가 표현을 뭔가 많이 한다거나 연락을 먼저 한다거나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아, 어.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인데 동해는 먼저 좀 다가가고 싶고 얘기도 좀 진득하니 하고 싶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안 해주니까 초반에 엄청 서운해서 눈물을 흘렸던 적도 있어.
음. 좀 뭐 어떤 성격인지 알겠더니 어쨌든 은혁이, 은혁이가 좀 힘들었으니까 동해가 쏘리 쏘리 한번 보여주자.
<laughs> 어, 흐름이 이렇게 어, 너무 자연스러운데?
어, 은혁이한테 쏘리 쏘리 한번 보여주고.
그래, 보여줘.
아니 서로 마주보고 했던 적은 없을 거 아니야.
어, 심지어 이게
<laughs> 뭘?
<laughs> 아니야 뭐야 얘 나랑 마음이 통했네.
프롬프터 있었네요? <laughs> 아니, 쏘리 쏘리. 한번 쳐줘.
<laughs> 그러니까 아니 서로
<laughs> 뭘 갑자기?
너무 뜬금없잖아.
아니 갑자기 쏘리 쏘리를.
아니, 아니 보여줄 수도 있지 왜.
어, 뭐 그래, 이런 흐름인가 봐.
아니 갑자기 뭐.
해봐.
<laughs>
<laughs> 날 보고 해야지, 날 보고.
널 보고 왜? 아, 얘가 나한테 미안해야지.
아, 아, 그런 흐름이구나 이거 약간.
<laughs> 아무튼 네.
아니 어쨌든 들어가기 앞서서 뭐 본 적 있어?
에?
저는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좋아해? 아, 사주 좋아하는구나.
전 사주, 타로, 뭐 여러 가지 그 어플도 다운받아서.
야, 아 진짜? 뭐 있어? 본 적 있어?
아니 저는 아예
어 진짜?
아, 재밌는데 이런 거.
궁금하면서도 그렇게까지 막 땡기진 않아요.
근데 내가 그럼 만약에 둘이 공동대표야.
네.
네.
은혁이 거 봐주다가 야 이거 누구 횡령 같은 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그 의심할 사람은 어쨌든 그 한 명밖에 없잖아.
아.
<laughs> 어차피 그렇게 되잖아.
<laughs> 네.
근데 이게 타로는 그런 것도 나오니까 막 이런 거 막 나오니까 그 약간 이 유닛에 있어서 악영향이 좀 될 수도 있을 거야.
나오죠. 어, 어, 나오죠, 나오죠.
왜냐면 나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아 근데 형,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자격증이 있는 거예요?
아, 자격증 아니.
뭐 이게 확실한 거야?
자격증 배워서 배워서.
아 진짜 배운 거예요?
아, 근데 저 그러면 아니요, 진지하게 배웠잖아요.
어 그럼. 어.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누구 먼저?
저부터 그러면.
어, 그 질문을 먼저 얘기해 주시죠. 그러면.
기다렸다는 듯이.
아, 나 기다렸지. 난 오늘 이 시간만을 설렜어.
어제, 아니 어제 잠을 못 잤다고 얘기하던데. <laughs>
뭐 그냥 개인적인 거부터 좀 해도 되는 거죠.
아 상관없어. 전혀 전혀.
되게 지극히 개인적인 건데.
아 그럼 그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일본의 그 아부라소바라는 게 있는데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해요.
알지 알지 알지. 어, 알지 알지.
그리고 일본 가자마자 항상 도착하면 무조건 거기부터 가서 항상 먹고 삼 일 있으면 삼 일 내내 먹은 적도 있어요.
바로 그 소바집. 응, 내내 먹고.
그 정도로 이제 좋아해서 제가 가게를 내볼까, 러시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진지하게 들어가지고.
어.
여기서 진짜 형이 잘 해주시면, 예.
동해야, 동해야, 눈이 다른 데가 있다 지금.
그러니까.
어, 은혁이는 이미 솔로도 했겠다 이제.
<laughs> 예.
야, 솔로, 이것도 솔로 활동이네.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소바집도 솔로 활동인 거 아니야?
예, 예.
뭔가
어, <laughs> 그러니까
솔로에 미친 사람이에요.
<laughs> 야, 미치진 않았어.
솔로에, 솔로에, 솔로에 미친 사람이네 지금.
그래서 나중에 솔로 앨범 내고 이게 솔로 나라 들어가고 싶다.
어. 그러니까 너 나중에 솔로 나라까지 가.
거기까지 가요?
오케이, 너 그러면 오케이.
네.
나 이거 확실하게 해줄게.
진짜.
어, 정말로.
자, 형이 이걸 제대로 해주셔야
어.
네.
불을 지피느냐, 그 불을 꺼주느냐.
네.
세 개 한번 뽑아볼까?
와.
<laughs>
그런 거 있단 말이야. 막 어디 무당 막 용한 집 가면은 격식 차리고 막 가는 사람들 있어. 그 느낌이고 그냥 친구 따라오는 사람이랑 어, 딱 그 느낌이야.
맞잖아. 난 얘가 왜 이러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저,
나는 오자마자 얘가 왜 이러고 왔느냐.
나 진짜로 저 원래 다른 프로 나갈 때 저도 이런, 이런 식으로까지는 안 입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저 근데 제가 이거 봤을 때 형 의상도 고려를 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와야겠다.
티피오에 맞춰서 입은 거야. 왜냐면 이거를 관심이 있으니까.
어.
근데
아,
이렇게 이런 곳에, 신성한 곳에 이렇게 이러고 오는 게 어딨어.
<laughs> 야, 신성한 곳이라고 하지 마. 왜 그래?
이게 약간 부정타요 이러면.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정 안 타, 부정 안 타.
아주 궁금하긴 하네 진짜. 뭐가 나올지.
세 장이요?
어, 세 장, 세 장.
절대 하지 마라. 나와도 너도 할 것 같은데.
어? 오, 오,
도와주는 것 같은데?
어.
오. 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어? 그냥 표정 보면 딱 알 것 같아 지금.
왜냐면 지금 백 점이라면 진짜 백 점짜리가 나오니까.
카드가 너무 좋아요?
어, 진짜 그래서.
아니 둘이 뭐 짜고 하는 건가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무언가의 사업에 있어서 이제 때가 된 거야.
와.
준비가 됐다 해서 그 상황이 오는 이런 카드는 되게 너의 이런 고민이나 생각에서 시작이 된 거야.
라멘집 사장님.
그래서 어, 이런 거 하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 이 카드가 나오면 맞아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어, 그게 맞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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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때가 오고 부름을 받고 어, 이제 해도 된다.
그 길로 가라. 아, 이제 그냥 난 달리면 된다.
그 대신 요거는 뭐냐면 뭐, 무언가 이렇게 너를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 네가 누구한테 도움을 주는 것도 있어.
거기 좀.
되게 동업을 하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카드야.
어?
어, 동업을 하면.
아, 이거는 아, 뭐.
어. <laughs> 아니, 왜, 왜 얘기해봐.
<laughs> 야, 얘 진짜 좋아한다 진짜.
야, 동해야, 그래도 너 무의식적으로 이러면 어떡하냐. 야, 야, 이거는 아니지, 그래도. 야, 야, 그래도 이해해줘.
야, 아니
이해해줘.
아니,
이거는 아니야.
몰입할 수 있잖아.
아니 할 수 있는데 누군가는 또 브레이크는 좀 걸어줘야 되잖아.
어.
아, 아, 그치, 그치.
아니, 기다려봐.
너무 좋아하면 좀 그러니까.
좋잖아, 기다려봐. 봐봐, 내 소름 소름 끼치는 걸 얘기해도 되잖아.
아, 그러니까 어차피 어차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냐면 제가 이거에 방금 소름 끼친 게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서 차리고 싶은데 제가 근데 가 있을 수 없어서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겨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아, 거기에 또 있지, 어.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마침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고 신뢰하는 제 사촌 동생이 있는데 이 동생한테 한번 맡겨볼까?
아.
맡겨볼까?
라는 생각했었거든.
어, 그럼 그거 한번 봐줄게. 어, 그걸 한번 믿고 맡겨도 될 만한 그런 느낌의 어.
그거를 봐요. 한 장.
<laughs>
<laughs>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 한 장만 뽑아보자 일단. 당연히 친척이니까 믿을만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친척이라도 끝까지 봐야 되거든.
혹시나도.
나도 부모님 계속 끝까지 보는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완벽한 믿음은 없잖아.
아직까지 백 퍼센트 못 믿으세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끝까지 봐야지 그래도 끝까지 어, 이렇게 의심해볼 건
어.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의심해보고.
예.
어, 누구라도.
어, 누구라도 그게 누구라도.
그럼요.
너 진짜 카드를 되게 신성하게 뽑는다.
아니, 그럼 다 당연하지.
이 사람 묵묵한데.
어? 걔 엄청 묵묵해요.
묵묵하게 묵묵하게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뭐가?
야, 진짜라고.
묵묵하게 자기 일 잘 하면서 벌어다 준다.
어? 이게 형 돈이에요?
어, 어, 돈이야 돈. 봐봐, 딱, 딱 봐도 알잖아.
아, 어, 그러네. 아, 예, 딱 그 돈 그거네.
어. 딱 봐도 알잖아. 근데 카드가 여기에 나왔다는 거는 같이 동업을 해도 너무 좋은 사람이야. 그래, 만들어지기 전에 돈.
아, 위에가 돈이고, 아, 이게 돈이구나.
그렇게 막 만지지 마.
어, 어, 만들어지기 전에 돈.
뭐, <laughs> 왜?
<laughs>
막 만지지 말라고.
근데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일 거고, 어, 굉장히 좋네.
봤지?
어, 음.
남규야. 봤지?
아, 이름이 남규야?
어, 남규야.
어, 이름 예쁘다.
시, 시작하자.
남규 좋아.
아, 됐다. 됐습니다, 그러면.
어, 남규 은혁 좋아. 케미 좋아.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어.
어, 어.
전 오늘 그럼 끝났어요, 사실.
끝났어?
어, 진짜? 야, 은혁아, 이십 년 동안 여기 몸담궜는데, 어, 이제 됐다. 이제 안 봐도 돼. 이거는 야, 너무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어, 그래도 본업은 하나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본업에 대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하나 먼저 보자.
동해 봐.
아,
동해 하나 보고. 어, 질문.
아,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좀 드는 생각인데 아기를 언제쯤 낳으면 좋을지.
뭐야 갑자기?
아, 결혼?
<laughs> 왜, 왜, 왜?
너도 이상하다. 아기를 낳을 수 있을지가 더 이상한 거 아니야? 맞잖아.
아, 그러네. 결혼을 먼저 뭐, 아, 그럼 너 상대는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두, 어, 결혼을 보는 게 맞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그지?
아니, 아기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친구들이 사실 다 아기가 있잖아요.
어.
그럼
아, 한 명은 오자마자 소바집 얘기하고, 한 명은 오자마자 애기 얘기하고.
아, <laughs> 너도 되게 안 할 것처럼 하더니 되게
그러니까 결혼 생각이 있어?
아, 결혼 생각은 당연히 있죠.
그거 어떤 스타일이야? 그럼 어떤 스타일 선호해?
말을 좀 예쁘게 하는, 예, 어떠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 뭔지 알아. 음.
확실히 저랑 동해랑은 성향이 아예 반대거든요.
왜?
그러니까 저는 약간 뭔가 예를 들어서 사랑을 할 때도 막 징글징글한 사랑을 하고, 에, 싸울 때 막, 막 싸우고, 그리고 막 서로 막 집착하고 막
어. 아, 어, 싸울 때도 화끈하게 싸우고.
집착증이
은혁, 아, 그러니까 전형적이게 은혁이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홍대 이 번 출구 앞에서 이렇게 계속 아무 말 안 하고 얼굴 보고 오 분 동안 이러고 있는 커플 있잖아.
아, 서로
아, 싸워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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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으면 여자 뿌리치고.
갈라 그러면 손 잡고. 어.
아,
누구랑 있어? 이거 항상 많이 하는.
어,
근데 아예 반대야? 좀 약간 믿어주는?
아, 네네네. 네, 그런 스타일이기도 하고
오. 그러면 아기를 낳고 뭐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보는 게 맞아? 오케이.
통합적으로 그걸 한번 봐주시면
음.
와, 첫 질문을
행복의 나라로 네가 갈 수 있을지를 봐줄게.
네.
되게 감, 관심 없는 사람 치고는
음, 신중하게 뽑았는데?
아니, 보니까 재밌네.
<laughs>
거봐. 야, 내 거 방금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지?
야, 시골 할아버지야 뭐야? 아유, 보니까 재밌네. 곰방대 물고.
<laughs> 관심 없는 척 있다가 어, 그럼
어, 어.
혼수.
나도 하나 줘봐.
그러면서 끝날 때 그 막 무슨 옥장판 사가지고 가는
<laughs>
오.
어, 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스타카드가 여기에 들어왔다는 건 뭐냐면 병행 못해 너는.
네.
일과 사랑, 결혼 이걸 같이 못하는 느낌의 친구야.
아,
그러니까 결혼을 하려면은 일을 딱 그만두고 결혼을 하는.
그럼 아직 안 되지.
어, 그렇게 보면 딱 될 것 같아.
오. 오, 아, 그래요?
그럼 아직 안 되지. 그게 이제
스타일이어서
그런 건 아니고.
가정이 생기면 그럼 얘는 얘는 회사 버리겠네요, 얘는.
어, 어, 거기만 해야 되는 거야. 아마 회사도 정리를 하고 어, 여기도 정리하고 아마 그러고 결혼을 선택하게 될 거야.
회사 버릴 스타일인.
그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겠지.
그러면 일을 안 하고 사는 건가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어, 아니면 네가 은혁이 소바집에서 알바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어, 필요하면 얘기 그거는.
어.
어.
그래서 무언가의 큰 선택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하고 있는 게 미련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성격인 거야. 내가 놔두고 온 거에 대한 미련
아, 미련.
아,
얘기하는 것 같아.
아, 얘를 보고 있구나.
아, 이걸 보는구나. 이게 일이네, 그러면.
이렇게 어, 내 생각이 있음에도. 어.
나야 이게.
음.
나랑 봐봐.
<laughs> 그랬어. 이게 아니면 그걸 수도 있어.
나랑 회사.
그 막 일에 대한 조금 더 미련.
어.
어, 그런 걸 수도 있고.
어, 어.
나랑 회사.
음.
이거는 뭐예요? 형, 이거 애기 아니에요?
어? 그것도 애기지, 애기. 천사 애기. 어.
어, 천사 애기.
야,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는 애들은 처음이네.
야,
아니, 그냥 넘어가는데?
관심 많네. <laughs>
현미경 좀 줘, 돋보기랑. <laughs> 한번 누가 또
아니, 봐, 봐봐. 어.
본업에 좀 이야기를 그래도 올해가 어쨌든 슈주의 이십 주년인데 그냥 이십 주년 이번 활동하면서 우리 멤버들이 싸울 것 같은지 불화가 있을지.
본업, 어. 음. 이십 주년으로 전체적인 흐름을 좀 봐줘야 되겠다. 슈주 이십 주년에
네. 요즘에 너무 안 싸워.
너무 평화로워요.
이제 다들 전투력도 다 떨어져서 이게 안 싸우는 거야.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예전에 불같았는데, 그지?
네.
맞짱 뜰 뻔한 경험 없지? 최근에.
최근에 있으면은 속 없는 소리 듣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최근에 진짜 철없는 소리다.
<laughs>
요즘에.
나이가 이제 막 마흔이 다 넘어가니까.
그리고 왜냐면 동해는 요즘 컨디션에 딱 맞짱 뜨기 좋아.
네. 아.
어, 너는 내가 봤을 때 요즘에 몸도 갖춰져 있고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
<laughs> 네.
아, 아니야, 아니야.
누군가의 시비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궁금하다.
저는, 저는,
아, 누군가 한번 좀 싸웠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십 년이 된 이 슈주 앞으로의 약간 좀 미래나 이런 흐름을 좀 볼게.
예.
세 장이 그냥 딱 눈에 들어왔어, 이렇게 연속으로.
어, 역시 소바는 신중한데 어, 이십
어.
그냥 막 뽑네.
주년 팀은 그냥 막
아, 막 뽑지 않았어.
<laughs>
뽑는데.
눈에 딱 들어왔어, 이렇게.
오, 오. 아.
어?
아.
야, 누가 누워있다.
내가 볼 때
<laughs> 야, 시체가 됐는데 누가?
누가 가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야. 이제 여기서 앞으로의 뭔가 미래적인 이런 방향을 보면 보합인 거지.
아.
서로 서로 뭐 새로운 무언가를 이제 그런 시기는 아니다.
음. 아니다.
막 이 팬분들을 위해서 그냥 우리는 계속 이렇게 가는 거지 라는 그 느낌인 거지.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냥 이렇게 잔잔한 강이야 다.
아, 어.
누구 하나 니네가 그래서 분란이 없는 게 거친 파도처럼 밀어붙인 사람이 없어.
그치. 아.
바쁘고 어 그러니까 마음이 하나로 좀 모이지가 않는 느낌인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저거 크루아상 어, 한 입, 한 입, 아, 어, 빵 좀.
어, 이거 찍어 먹는 건가요, 이렇게?
맛있겠다. 오.
어, 장난 아닌데?
슈주 이십 주년 기념해서 주는 상이야, 크루아상.
와.
<laughs>
음.
아, 근데 확실히 느껴진다. 느껴져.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요?
어.
장난 아닌데요?
아, 근데 요즘에 좀 어때? 딱 보면은 슈주는 좀 익숙한 느낌이지.
아, 그렇죠.
개개인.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좀 잔잔한 강이고 예전에 이런 말 들었잖아요.
어. 어. 음.
우리 슈주 왜 이렇게 됐는데 막 이렇게 막 했었죠, 원래는.
아, 진짜?
엄청 많이 싸웠어요, 진짜. 그것 때문에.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나는 이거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내가 봤을 때 이런 유닛 활동이 서로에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저도.
맞아요.
이게 기폭제 역할이 돼가지고 그럼 어 우리가 팀으로도 한번 저렇게? 은혁이 이번에 그 일 등 한 것도 분명히 다른 멤버들이 봤을 때 심장 좀 울렸을 거야.
안 그래도 단체 톡방에서 특이 형이 먼저 그런 얘기를 꺼냈는데, 아, 은혁이 이번에 일 등하고 너무 축하하고, 어, 다음 이제 슈주 차례네.
음.
우리도 한번 또 해보자.
어.
뭔가 그런, 그래도 좀 불을 지핀 어떤 좀 그게 된 것 같아서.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렇게 불 지펴놓으면은 동해는 아, 이거 뛰는 거 아니야 그때부터.
아, 그렇죠.
어, 야, 특이 형 불을 지폈네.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그거 난 멋있어.
예.
자, 그러면 질문. 어, 벌써 시간이? 자극적인 게 없어서 그래?
어, 요즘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러면 둘이 이거 거품 키스 한번 할래?
아니야.
그걸로 한번 그냥 자극적인 거 한번 뽑고 갈까?
<laughs> 너 뭐 있었어, 질문?
이제 은혁이가 솔로 활동을 했으니까 이제
동해 솔로?
아, 그래.
팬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자. 어.
동해 솔로. 동솔?
해, 해도 되는지.
네, 동솔.
어, 보통으로 만들지 않을 거 아니야 또.
그가 제대로 하겠죠.
어, 제대로 만들 거 아니야.
곡도 자기가 직접 쓰고 하니까.
어, 어. 어, 얘네, 얘네가.
어, 월드다.
어, 아까 어, 월드카드.
아.
야, 너 월드로 가나 보다.
어.
<laughs>
이건 해야 돼.
어?
어, 해야 돼. 너무 많아, 능력이. 더 하이를 찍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이게 많다 보니까 그냥 쉬기에는 네가 갖고 있는 능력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시계 한번 봐줄까? 시계 봐줄게.
시기, 시기.
어, 시계 한번 봐줄게.
일단은 이번 연도 열심히 이십 주년 하고 내년 언제쯤 좋을까요?
어, 내년? 두 장만 뽑아볼래 한번?
아, 이거 다 같이 나오자고 한번 해야겠다, 이거.
야, 이번에, 아, 이번 텀은 한번 쉬어. 내년이 맞는 것 같아. 이번엔 슈주네. 어, 이번엔 슈주가 맞아.
오,
너는 또 스타일이 같이 겹쳐서 하면 안 되는 스타일이네.
맞아요. 전 좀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또 그러네. 어, 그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멀티를 안 돼. 아까 멀티 안 된다 그랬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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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넌 멀티가 안 돼.
아, 맞아요.
어.
어, 형 진짜 대단하네요, 형 진짜.
어.
어, 형.
어, 달라 보이지?
아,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형 후광이 막 비쳐.
아니야, 아니야.
형, 미안한데 형 집 찾아가도 돼요?
아, 그럼, 그럼.
진짜 둘이 같이 한번 가도 돼요?
그럼.
애기, 애기 선물 사가지고 진짜 갈게요.
어, 무조건이야, 무조건.
하, 하나만 더 보자, 하나만.
뭐 볼까, 뭐 볼까, 뭐.
어, 니네 회사 한번 봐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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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보자.
아!
우리가 공동 대표를 하고 있는데
어.
어.
둘이 얼마나 잘 맞는지
아, 그래. 이게 공동 사업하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지.
다섯 개 뽑아. 어, 세 개 뽑고 두 개 뽑아봐.
다섯 개?
근데 지분은 그러면 반반이겠네?
딱 반반이에요.
어?
네.
네, 그렇죠.
누가 오야 그러면?
순간 생각했어.
어, 그래? 아, 뭐, 아, <laughs> 아, 누가, 어, 누가, 누가 오였지 이러면서.
누가 오였지?
하하.
어,
오,
어, 어? 오!
진짜요?
야, 니네 진짜 좋다. 근데 니네는 진짜 이 회사가 공통적으로 진짜 돈을 많이 벌어다 줄 거다. 이게 은혁이고, 네.
뭔가 번쩍번쩍.
이게 은혁이야. 이게 동해고. 근데 이 돈 많이 벌고 요 헤더 역할을 하는 게 동해네.
어,
뭐 프로젝트 같은 게 있으면 전적으로 좀 먼저 많이 나서서 하는 걸 좀 나는 좀 추천하.
음.
그런 추진을 동해가 주로 하거든요, 사실.
컨텐츠는 그 대신 네가 많이 뱉고 아이디어 많이 뱉고 결정은 하고. 오, 궁합이야 둘은. 어, 좋아.
맞는 거 형 어떻게 알아?
형 집 갈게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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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지금 많이 여기 홀릭됐다.
빠졌다, 빠졌어.
어, 너 많이 빠졌다. 아까 많이
아니, 둘이 뭐 짜고 하는 건가 지금?
너 옷 차려입고 다시 와.
다르네. 정장 주세요, 정장. 어, 너 정장 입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아, 또 나와야겠다 이게.
와, 이거 너무 좋은데? 니네 딱 좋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성별이 달랐을 때 결혼도 <laughs> 진짜 좋은, 아 진짜로 성별이 다르다면은 결혼도 너무 좋은.
어.
둘이 어떤 계기로 막 이렇게 유닛이 됐는지 궁금했었거든?
네.
근데 서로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공통점이 좀 있는 친구들이네. 어, 딱 맞아.
어.
형 지금 한마디 한마디가 심금을 울려요, 지금.
현실. 아, 그래? 그럼 내가 거품 키스 한번 해. <laughs> 자극적인 거 하나 뽑아주고 가. 아무튼 어땠어요?
아, 저
<laughs>
<laughs> 저는 맹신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좋은 기운으로 올해나 하- 내년까지 되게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저 같은 경우는 재밌네요.
<laughs>
<laughs>
봐봐, 야, 재밌다고 했잖아.
너, 너 그럴 줄 알았다. 너 그럴 줄 알았다.
사람마다 다 이야기하는 게 다를 거 아니에요. 근데 형이 또 너무 재밌게
어, 맞아 맞아.
음.
솔직하게 막 얘기해 주시니까 처음 겪는 좀 재미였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재밌어.
예.
아무튼 뭐 이십 주년 마무리도 잘 하시고, 예, 솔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 같이 이제 듀엣으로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그쵸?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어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고민시입니다. 아, 네.
좀 용한 거 아시죠?
근데 제가 타로는 사실 신뢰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 아, 아니요.
예. 예. 그러면은 나가주세요. 업장에서 이러실 거면.
너무 뵙고 싶었고 사실 홍보보다도 팬심으로 나왔어요.
아, 진짜요?
미남이셔요.
어! 제가 제일 못 참는 그런 것들을 겨울 되면 살짝 지치는 게 있네요.
헉, 지금보다 더요?
어. 지금 많이 지쳐 있어요?
네.
약간 여자 이윤석 느낌이 있네.
아, 네. 아, 아, 어, 그래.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약골 느낌이 좀 있는데요? 궁금하다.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지.
저는 낭만 있는 사람.
약간 최백호 선배님 느낌?
너무 좋아요. 그런 어떤 감성.
그죠? 그런 느낌. 나 뭔지 알아.
네.
페트병에다가 편지 써가지고.
어, 너무 좋잖아요.
어. 아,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네.
낭만.
네.